피스큐브 미니PC 한뼘 컴퓨터 데스크탑 본체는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자랑합니다. 첫째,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둘째, 전문 한국 브랜드로 신뢰할 수 있으며 삼성과 LG처럼 지속적인 사후 관리를 받을 수 있어 안심입니다. 셋째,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넷째, 43인치 스마트 모니터와 HDMI 선 하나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원 스위치로 쉽게 켜고 끌 수 있으며 파란 불빛으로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인터넷 사용, 유튜브 시청, 업무용으로 속도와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고객센터의 친절한 지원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피스큐브 미니 PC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피코펄스 미니PC N 포함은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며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 윈도우 11이 포함되어 있어 전원을 켜고 몇 가지 설정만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DDR4 16GB 메모리와 512GB SSD를 탑재해 빠른 부팅 속도와 프로그램 실행 속도를 자랑합니다. 오토캐드와 지멘스 PLC 프로그램 같은 고사양 소프트웨어도 무리 없이 구동되며 발열과 소음이 거의 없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지원해 무선 인터넷과 다양한 무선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USB 단자가 3개뿐이지만 USB 허브를 추가로 사용하면 다양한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일반 사무용, 인터넷, 유튜브, 넷플릭스 시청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로 어느 공간에 놓아도 잘 어울리며 특히 책상 위에 놓으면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매우 편리합니다. 피코펄스 미니PC N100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신 미니PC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그럼 GMKtec GMK M6 미니 PC Ryzen R5 6600H 소형 데스크탑 컴퓨터 본체 Win11 PRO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SSD 저장 장치를 탑재해 빠르며 미니PC 타입으로 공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최신 와이파이 6 802.AX를 지원해 빠른 무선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고 블루투스 5.0 이상 버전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기본으로 무선 랜을 포함하고 있어 케이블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이 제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지컴 초소형 올인원 미니pc DDR5 12GB Win11 한글 NVMe 탑재 데스크탑은 다양한 장점을 갖춘 제품입니다. 첫째, 초소형 크기로 공간 절약이 가능하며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습니다. 둘째, DDR5 12GB 램과 NVMe SSD를 탑재해 빠른 속도와 성능을 자랑합니다. 셋째, 윈도우 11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C타입 전력 사용으로 별도의 파워 케이블이 필요 없으며 소음이 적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섯째, 4K 화면 출력이 가능해 OTT 시청 및 간단한 게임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년의 AS 기간을 제공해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이 모든 특징을 갖춘 이지컴 미니 PC는 사무용, 가정용, 공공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